자, 앞 사람하고 간격을 조금 띄워주세요. 네, 앞 사람하고의 우리 팀 승리합시다. 화이팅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화이팅 소리. 제가 청군 하면은 화이팅! 우리 로건 목사 한번 해보자. 로건!
2019년도 담수평생대학원 제10회 합동체육대회를 시작합니다.
아주 넘치게, 네, 담수대학교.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 담수평생대학원은 4개 대학 학생 모두가 한 자리에 모였습니다. 경기를 하면서 다른 대학 친구들 얼굴도 익히면서 서로 단합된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전 경기에 모두 참가하시고 승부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각자 건강에 맞게 경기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이발선 원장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대결에 의한 실로를 계절로 체육대회 하기에는 참 좋은 계절인 것 같습니다. 옛부터 미림의 선비들은 자연을 대하면 호연지기라 하였고 강가에서 풍류를 즐겼다 하였습니다. 건전한 생각과 지혜와 슬기는 건강 가운데서 나온다 하였습니다. 오늘 모처럼 담수의 체육대회를 통하여 여러분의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여 좋은 성과를 거두시기 바랍니다. 깊은 나무는 비바람에 흔들지 아니함과 같이 우리 담수의 미림들이 있는 한 우리 미림들이 국가의 버팀목이 되어 비바람에도 국가는 흔들림 없이 계속 번영 발전할 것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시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학생활동은 담수의 윤리 도덕 정신을 바탕으로 모든 경기와 응원에 있어서 경기 규칙과 질서를 지키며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19년 5월 23일 학생대표 금요오후대학 총무장 임영태.
네, 다시 한 번 더 선수 대표 두 분에게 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번에는 오른쪽 발목 돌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왼발. 이어서 왼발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만세! 다 같이 만세! 박수!